아니, 간식이네.
아,
자, 자, 올라와봐.
아,
너 올라가서 놀아. 응? 자, 이거 해줬잖아. 놀으라고 저 위에 가서.
아.
자, 가자. 가자, 여봐라.
올라가 봐.
응, 올라가봐.
어,
자, 중간에 이거 하나씩 더 해줘야 되겠어.
어.
어? 내가 가지고 와서 해줄게. 얘네가 이 틈이 길어서 그런가?
너무 틈이 있어서 무서워서 안 올라가는 건가? 아니, 처음엔 생소해서 무서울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위에 다락도 올라가서 놀고, 병풍 위에 올라가지 말고, 이제, 어? 가스레인지도 올라가지 말고, 어,
어, 내가 중간에 또 다리 해줄게. 기다려, 이놈들아.
어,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옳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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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봐, 거기. 어, 올라가 봐. 그런 거야.
응? 응? 왜 도망가? 왜 뒷걸음질 쳐?
아, 장갑이는 용감해.
장갑아, 어때? 어,
아유, 재미났어. 쏙 들어갔어, 또.
어, 어. 어떻게? 우리 장군이는 어떻게? 장군아, 너도 올라갈 수 있는데. 어, 자, 이거 하나 먹고 힘내봐. 자.
에용 하고 올라오랜다. 어? 저봐, 장갑이가 올라오래잖아. 오, 장갑이 이쪽으로 옮기는데, 여보.
어이구, 아기 놀이터다.
오,
아기 놀이터야.
오,
어, 잘 돌아다니네.
오,
응? 오, 멋있어.
오,
장갑아, 괜찮아? <laughs> 장갑아, 장갑아, 좋아?
오, 어때? 잘 다녀야 돼, 안 떨어지게.
어, 그렇지. 우리 장군이도 올라간다.
오,
자, 우리 장군이도 올라가 봐.
가봐.
올라가. 아, 겁이 좀 있구나.
무서워. 그 병풍도, 저, 어우, 장갑이 내려오는데, 어우, 어, 그렇지.
어, 장갑이가 올라가? 오, 조심조심. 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한다.
옳지.
아구, 잘한다.
옳지. <laughs> 옳지.
아구, 잘한다.
아그, 어, 됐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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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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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아이고, 잘했어.
아우, 잘했어.
어, 장갑아, 장군이 데리고 올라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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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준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게. 그렇지.
어?
음.
장군아, 장갑이 따라서 해봐.
어, 힘내래, 힘내래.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한번 올라가 봐. 아구 잘했어. 아, 응? 장갑아, 올라가 봐.
옳지?
옳지, 올라가 봐. 우리 장군이도 올라갈 수 있어. 이놈아, 이름만 장군이야, 너는? 야, 장군이야, 장군아. 장갑아.
어, 장갑이 갔다 왔어?
아그,
어우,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빠가 새해 선물로 사줬지? 사준 게 아니라 만들었다.
사줘 만들어줬지.
어, 어?
그럼
아침부터 가서 추운데 가서 만들었었잖아. 응?
멋지게 만들었지.
<laughs> 이게 멋진 거야?
그럼 멋지게 만들었지. 똥손이 그 정도 만들었으면 훌륭한 거지.
그러니까. 장가봐. 어우, 장가봐. 어, 장가봐. 장군이도 가르쳐줘야지. 장군이. 어, 장군이도 가르쳐줘. 어떻게 타는지. 장군이 무서워서 못 가잖아. 어, 내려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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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내려와서, 내려와서. 어, 내려오기 싫어? 다시 올라가는데? <laughs> 다시 들어가는데? 쳐다만 보지 말고 가봐. 어? 위에 쳐다만 보지 말고, 어? 쳐다만 보지 말고 올라가봐. 어? 어? 여기 있다. 글로 넘어갈 수 있을까, 제가? 어, 위험해. 완전히 석가래 타고 다니는 고양인데? 어? 석가래 타고 다니는 고양이.
응? 어휴. 야, 장갑아, 이제 너를 보려면 우러러 봐야겠다, 야, 우러러. 어? 우리 장갑이가 보스의 기질이 있나 봐.
장갑이가?
어, 그지? 쟤네 엄마가 짱, 쟤네 아빠 짱이었나 봐, 짱. 이 동네.
밥 먹자, 얼른. 그만 찍어. 뭘 우리 많이 찍어. 밥 먹자.
저 명태, 저거, 저 명태 먹는 거 아니야? 저 명태? 명태?
먹으라게, 먹으라고 해. 먹어야지. 먹어, 먹어. 괜찮아.
장갑아 부르면 또 나온다. 장갑아! 장갑아! 어, 옳지. 장군이 올라가봐. 어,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또 내려오네. 장군이 겁이 많아. 올라가봐. 장갑아! 장갑아! 장갑이 저기 신났어.
신났어?
어, 나왔다. 장갑아! 장갑아, 옳지. 어, 아이고, 또 내려온다. 어,
아유, 훨씬 안정되네.
어. 아, 근데 두 번째는 그래, 또 더 잘 내려오네. 장갑아, 콩이, 아, 저기, 장갑이도 장군이 가르쳐줘야지. 장군이 올라가니까 어때? 어? 장갑아, 좋아? 네, 장군이는 왜 못 올라가?
아이, 장군이는 말만 장군이라니까.
장갑아, 장군이 한 번 더 가르쳐. 어, 장갑이 할 수 있어? 장갑이 I can do it! 화이팅!
장갑이는 할 수 있지. 장군이가 못하지.
아, 그런가?
장군이.
장갑이, 장군이 화이팅!
화이팅!
응.
또 올라가고 싶어? 보는 거야, 사다리. 그래. 아유, 잘했어. 어, 이뻐. 응.